요즘 시장에서 가장 핫한 재테크 정보 남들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셨죠? 손에 잡히는 재테크에서 꽉꽉 채워 알려드립니다.
네, 오늘은 백샘이나 설계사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가져온 소식 어떤 내용인가요?
국내 금값이 상승세를 보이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경제를 주도하는 소비 경기가 약화되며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지고 있어 금에 대한 투자 매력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금에 대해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금값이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금제품 지금 팔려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 최근 금값 분위기 어떤가요?
네, 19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지난 17일 기준 KRX 금시장 금 1g 가격은 전 거래일보다 0.73% 오른 83,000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금값이 오르며 대표적인 금제품인 돌반지 가격도 함께 비싸졌는데요. 실제 한국금거래소에서는 순금 돌반지 한 돈이 41만 3천 원, 순금 돌팔찌는 46만 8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또한 금제품 중고거래도 활발해지고 있는데요. 최근 당근마켓 등 온라인 거래 사이트엔 돌반지를 판매한다는 글이 하루에 3, 4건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는 고금리 고물가로 인한 대출이자 부담과 생활비 마련 등을 위해 돌반지를 금값이 올랐을 때 팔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선물용 돌반지 구입 부담이 커지자 무게를 4분의 1 정도로 줄인 1g짜리 돌반지와 금수저, 0.2g 골드바를 끼워 넣은 종이 돌반지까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 1kg 단위가 부담스러운 개인 투자자들이 늘면서 100g짜리 미니 금 거래량도 증가했습니다.
네, 확실히 뭐 금 투자에 대한 관심은 예전보다 높아진 것 같습니다. 금 시장에 투자하기 위해서 개설한 금 현물 계좌 수가 100만 개를 넘어섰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안전자산인 금 투자에 대한 젊은 세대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18일 한국거래소는 일반 투자자들이 KRX 금시장에 투자하기 위해 시중 증권사에 개설한 금 현물 계좌 수는 올해 상반기에 105만 개를 넘어섰다고 밝혔는데요. 금 현물 계좌 수는 2021년 말 88만 5천 개, 2022년 말 98만 6천 개로 해마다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특히 금현물 계좌 소유자 중 30대 이하의 비중이 46%를 차지해 젊은 세대들의 금 투자에 대한 관심이 높은 것으로 분석됐는데요. 금현물 투자 방법에는 KRX 금시장을 이용한 매매 외에도 금 실물 매매, 은행 골드뱅킹, 금펀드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KRX 금시장을 이용하는 편이 거래 비용이 적습니다. 매매 차익에 대한 비과세 된다는 점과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아니라는 점이 KRX 금시장의 장점입니다.
네, 지금 뭐 금 관련 ETF도 높은 수익률을 올리고 있는 것 같은데 최근 일주일 동안 관련 ETF가 15% 넘게 올랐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금 관련 ETF도 높은 수익률을 올리는 모습인데요. 에이스 골드 선물 레버리지는 금 선물 가격 지수의 일별 수익률을 2배 추종하는 ETF로 10월 10일부터 지난 17일까지 16.71% 올랐고, 이는 국내 상장된 ETF 가운데 상승률 2위를 기록하는 수치입니다. 이 기간 코덱스 은선물은 13.30%, 타이거 금은선물과 코덱스 골드 선물, 타이거 골드 선물 등도 8% 이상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네. 뭐 전통적으로 이제 좀 뭐랄까요, 이 경기 침체 상황에서 금 가격이 좀 이렇게 오히려 상대적으로 높아지고 했던 경우가 있었는데 내년 미국이 경기 침체에 뭐 빠져든다 아니다 말은 많습니다만 어떻게 보세요? 지금 이런 우려가 또 금 가격 상승으로 연결될 수 있다고 보시는지요?
네, 금값 상승이 내년에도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경제가 연착륙이 아닌 경기 침체에 직면할 것이라는 우려 때문인데요. 과거 금 수익률은 실제 경기 침체 국면보다 경기 침체에 대한 경계 심리가 높아지는 국면에서도 양호했습니다. 하나증권에 따르면 실제 1980년 이후 미국 경기 침체 국면에서 금 수익률은 평균 9.8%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발표된 미국의 10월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는 예상보다 둔화되었는데요. 이에 기준금리 인상은 끝났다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금 가격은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가 이어지는 2024년 3분기까지 우상향 흐름을 기대하며 실질 금리 하락과 달러 약세를 반영하며 금 가격의 상승 압력은 높아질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